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Megaplant
하루 매출 2억 3천만 달러를 포기하고 현대자동차가 미국 내 모든 공장을 전격 중단했습니다.
saying, hey, we to this plant.
단 한 명의 한국인 직원 때문에 1만 2천 명의 미국 직원들이 일터를 잃었습니다.
In one of the history. CNN's Mike Valerio Thursday.
미국 전체가 분노했고 정치인들은 제재를 위협했죠.
This was immigration raids in recent history.
하지만 7일 후 전 세계가 현대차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은 현대차 미국 법인 전략기획실장 데이비드 리. 실제 증언을 바탕으로 한 기업이 어떻게 거대한 음모와 맞서 싸웠는지 지금부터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미국 법인 전략기획실장 데이비드 리입니다. 45년을 미국에서 살아오며 수많은 기업 위기를 겪어봤지만 이번 같은 상황은 처음이었어요. 그날 아침 9시 30분, 평소처럼 커피를 마시며 일일 생산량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앨라배마 공장에서 하루 1200대, 조지아 공장에서 950대가 생산되고 있다는 수치를 확인하던 순간이었죠. 갑자기 비서 사라가 급하게 달려왔어요. 그녀의 얼굴이 창백했거든요. 15년간 함께 일하면서 이런 표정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사라가 긴급 상황이라며 한국 본사에서 전화가 왔다고 알려줬어요. 저는 서둘러 전화를 받았습니다. 데이비드, 큰일 났다. 강민호 부장이 FBI에 체포됐어. 김현수 부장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훨씬 낮게 들렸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강민호 부장은 현대차 미국 진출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핵심 인물이었거든요. 지난 3년간 미국 현지화 전략을 완벽하게 설계한 인재였죠. 산업스파이 혐의라는 말에 저는 즉시 고개를 저었어요. 테슬라 관련 기술 정보를 빼돌렸다는 터무니없는 혐의였습니다. 강민호 부장을 3년간 지켜본 결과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절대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회사 기밀 관리에 가장 엄격한 사람 중 하나였어요. 김 부장이 설명하는 증거들은 너무나 빈약했습니다. USB 하나와 이메일 몇 통이 전부인데 누가 봐도 조작된 것 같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FBI는 일단 구금하고 보자는 입장이었죠. 애틀랜타 연방구치소에 완전히 고립시켜 놓은 상태라고 했습니다. 저는 책상을 주먹으로 쳤어요. 미국 사법 시스템이 때로는 정치적으로 이용된다는 걸 잘 알고 있었거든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욱 그랬습니다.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동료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있다는 생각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거든요. 그런데 더 큰 충격은 그 다음에 들은 김 부장의 말이었습니다.
데이비드, 본사에서 결정했어. 내일 새벽부터 미국 내 모든 공장 가동을 중단한다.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전체 공장을 멈춘다는 게 믿기지 않았거든요. 하루에 2억 3천만 달러씩 손실이 나는 결정을 그렇게 쉽게 내릴 수 있다는 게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더구나 한 사람 때문에 말이에요. 제가 너무 극단적이지 않느냐며 다른 방법을 먼저 시도해보자고 제안했지만 김현수 부장의 대답은 단호했어요. 우리 동료를 버려두고 갈 순 없다는 거였습니다. 강민호 부장은 지난 3년간 현대차 미국 성장의 1등 공신이었다고요. 그 사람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는 논리였어요. 전화를 끊은 후 저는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앨라배마 공장에서는 여전히 직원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내일 새벽이면 이 모든 것이 멈춘다는 사실이 아직도 실감나지 않았어요. 다음 날 새벽 5시, 저는 일찍 출근해서 공장 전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어요. 12,000명의 미국 직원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방송 버튼을 누르기 전 잠시 망설였습니다. 과연 이 결정이 옳은 걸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미국에서 태어나 자란 저로서는 한국 본사의 이런 결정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전 직원 여러분, 긴급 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오늘부터 당분간 모든 생산라인 가동을 중단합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방송을 시작했어요. 방송이 끝나자마자 제 사무실로 전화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장 관리자들, 노조 대표들, 심지어 지역 정치인들까지 모두 당황스러워했거든요. 생산팀 매니저 톰슨이 급히 달려와 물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생산 목표를 초과 달성하고 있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냐는 거였습니다. 저는 깊게 한숨을 쉬며 상황을 설명했어요. 한국 본사 직원 한 명이 부당하게 구금돼서 항의 표시로 공장을 멈춘다고요. 한 명 때문에 전체를 멈춘다고요? 그럼 우리 1,000명은 어떻게 되는 거죠? 톰슨이 눈을 크게 뜨며 물었어요. 정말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거든요. 노조 위원장 데이브 윌슨도 곧바로 찾아와서 화난 목소리로 항의했어요. 조합원들 생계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였습니다. 한국인 간부 한 명 때문에 미국 노동자들이 피해를 봐야 하는 이유가 뭐냐고 따졌어요. 저는 그 질문에 제대로 답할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본사의 결정이 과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미국식 사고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었어요. 오후 2시 지역경제개발청장 로버트 윌슨이 직접 찾아왔어요. 그의 얼굴은 심각했습니다.
현대차를 앨라배마로 유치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세제 혜택을 줬는지 아냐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지금의 결정으로 인해 협력업체 340개사가 연쇄적으로 피해를 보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하루 지역 경제 손실이 5억 달러를 넘어서고 있다는 숫자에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단순히 현대차만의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수만 명의 미국인 가족들이 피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며 일단 본사와 협의해보겠다고 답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라디오에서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현대차의 전격적인 공장 가동 중단으로 미국 자동차 업계가 충격에 빠졌다는 내용이었어요. 일각에서는 한국 기업의 오만한 대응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라디오를 껐어요. 마음이 더욱 무거워졌거든요. 혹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아내 수잔에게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솔직히 이해가 안 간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수만 명이 피해를 보는 게 옳은 일인지 의문스럽다고요. 수잔이 조용히 물었어요. 그 한국인 직원이 정말 억울하게 당한 거라면 어떨까? 만약 그게 당신이었다면 어떨 것 같냐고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만약 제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 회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하지만 여전히 이 방법이 최선인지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셋째 날 아침 저는 강민호 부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3년 동안 함께 일했지만 그의 개인적인 면은 잘 몰랐어요. 인사팀에서 강민호 부장의 인사 파일을 요청했습니다. 두꺼운 파일을 받아들고 놀랐어요. 그동안 몰랐던 사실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서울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한 후 MIT에서 석사학위를 받았고 현대차에 입사하기 전에는 보스턴 컨설팅에서 3년간 일했다는 기록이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그의 업적이었습니다. 2022년 현대차 미국 진출 시 그가 설계한 현지 협력사 네트워크 덕분에 생산 원가를 15% 절감할 수 있었어요. 또한 그가 제안한 친환경 생산 시스템으로 연간 탄소 배출량을 3만 톤 줄였다는 기록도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산업 스파이라고. 저는 중얼거렸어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강민호 부장과 함께 일했던 엔지니어들을 만나봤어요. 그들의 증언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생산기술팀 수석 엔지니어 김철수가 말해줬어요. 민호 형은 정말 완벽주의자였어요. 회사 기밀을 다룰 때 가장 조심스러워하는 사람 중 하나였죠. 품질관리팀 매니저 이수진도 비슷한 증언을 했습니다.
강민호 부장이 USB나 개인 이메일 사용을 철저히 금지했다는 거였어요. 심지어 회의록도 반드시 사내 시스템으로만 작성하도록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테슬라의 정보를 넘겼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수진이 황당해하며 물었어요. 저는 점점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강민호 부장은 절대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누명을 씌운 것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오후에는 그가 담당했던 프로젝트들을 자세히 검토해봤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미래형 전기차 배터리 효율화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로 현대차가 테슬라보다 20% 더 효율적인 배터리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기록이 있었거든요. 잠깐, 이거 혹시? 저는 뭔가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기술개발팀장 박성호를 급히 불러 물어봤습니다. 이 프로젝트 때문에 테슬라가 상당한 타격을 받았는지 궁금했거든요. 박 팀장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아, 그 프로젝트요? 테슬라 주가가 한때 12% 떨어졌어요. 우리 기술이 공개되면서 그들의 기술적 우위가 흔들렸거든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강민호 부장이 개발한 기술 때문에 테슬라가 큰 손해를 받고 그래서 누군가 그를 제거하려고 이런 음모를 꾸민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즉시 김현수 부장에게 화상회의를 요청했습니다. 제가 발견한 내용들을 모두 설명드렸어요. 김 부장도 같은 생각이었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데이비드, 우리가 제대로 된 선택을 한 것 같아. 민호는 정말 억울하게 당한 거야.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적어도 우리가 무고한 동료를 위해 싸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과연 누가 왜 이런 일을 벌인 걸까요? 넷째 날 상황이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아침 뉴스에서 현대차 공장 중단 소식이 톱뉴스로 다뤄졌거든요. 더 심각한 건 정치인들이 개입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오전 10시 CNN에서 제임스 윌리엄스 연방검사가 인터뷰하는 걸 봤습니다. 그의 발언은 충격적이었어요. 현대차의 이런 행동은 미국 사법부에 대한 명백한 압박이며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어떤 외압에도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화면에 나온 윌리엄스 검사의 표정은 단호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뭔가 과도하게 공격적이었습니다. 마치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의도가 엿보였거든요. 점심시간에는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폭스 뉴스에서 반한 감정을 부추기는 보도를 내보낸 거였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을 무시하고 있다는 식의 논조였어요. 이건 너무 심하잖아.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오후 2시 앨라배마 주지사 사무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주지사가 직접 현대차 본사에 항의 서한을 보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현대차의 일방적인 공장 중단으로 주 전체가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다며 즉시 정상화하라는 요구였어요. 저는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상황이 점점 정치적 이슈로 번지고 있었거든요. 단순한 기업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한미 관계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오후 4시쯤 더욱 심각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워싱턴에서 일부 의원들이 현대차에 대한 제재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미국 내 사업 허가를 재검토하겠다는 위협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저는 책상에 앉아 머리를 감쌌어요. 그때 갑자기 김현수 부장에게서 긴급 화상회의 요청이 왔습니다. 화면 속 김 부장의 얼굴은 굳어 있었어요. 데이비드, 큰일이다. 방금 워싱턴 소식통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 사건 뒤에 로비스트들이 개입했다는 정보를 입수했어. 로비스트요? 그래. 테슬라와 연결된 정치 컨설팅 회사에서 윌리엄스 검사 쪽에 상당한 정치 자금을 지원했다는 거야. 이번 사건을 키워서 현대차를 견제하려는 의도로 보여. 저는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단순한 산업 스파이 사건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음모였다는 뜻이었거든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현대차의 배터리 기술이 위협적이었을 테니까 이런 방법으로 견제하려고 한 것 같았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더욱 버텨야겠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맞아. 하지만 압박이 만만치 않을 거야. 정치적 공세가 더 거세질 것 같아. 화상회의를 마친 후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멈춰선 공장의 모습이 을씨년스러워 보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정의로운 일을 하고 있다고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현대차 사태가 메인 뉴스로 다뤄졌어요. 각종 전문가들이 나와서 분석을 했는데 대부분 현대차의 대응이 과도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한 명, 국제정치 전문가 로버트 김 교수만큼은 다른 관점을 제시했어요. 이번 사건을 단순히 기업의 항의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만약 정말로 누명을 쓴 것이라면 현대차의 대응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김 교수의 발언이 저에게는 위로가 됐습니다. 적어도 우리 편에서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밤 11시, 집에 돌아와서 뉴스를 정리해봤어요. 상황은 분명 어려웠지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섯째 날 아침, 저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눈을 떴습니다. 뉴욕 타임스 일면에 현대차 기사가 실렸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논조가 달랐어요. 경제 전문 기자가 쓴 분석 기사였는데 현대차 공장 중단의 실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상상 이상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기사를 읽어보니 충격적이었어요. 현대차와 직접 연결된 1차 협력업체만 110개사였는데 이들이 모두 생산을 중단하면서 2차, 3차 협력업체까지 연쇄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다는 거였어요. 전체적으로 34만 개의 일자리가 영향을 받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여섯째 날 새벽 4시, 저는 김현수 부장의 긴급 전화로 잠에서 깼습니다. 목소리가 흥분되어 있었어요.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는 거였습니다. 데이비드, 큰 소식이야. FBI가 진짜 범인을 체포했어. 완전히 잠이 깨며 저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김 부장이 설명해준 내용은 영화보다 더 극적이었습니다. 범인은 제이슨 브라운이라는 34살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어요. 테슬라에서 5년간 근무하다가 작년에 현대차로 이직한 인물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성실한 엔지니어였지만 실제로는 테슬라의 지시를 받고 현대차 내부 정보를 빼내는 이중 스파이였던 거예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의 계획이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빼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대차의 핵심 인재인 강민호 부장을 제거하려는 치밀한 음모였어요. 강민호 부장이 개발한 배터리 기술이 테슬라에게 너무 큰 위협이 되자 아예 그를 산업 스파이로 몰아서 현대차에서 축출하려고 했던 거였습니다. 브라운이 사용한 수법도 교묘했어요. 강민호 부장의 컴퓨터에 원격으로 접속해서 가짜 파일들을 심어놓고 마치 그가 테슬라의 정보를 넘긴 것처럼 조작했던 거예요. 심지어 강민호 부장이 한국 출장 중일 때를 노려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FBI는 브라운의 개인 노트북에서 테슬라 고위 임원들과 주고받은 이메일들을 발견했어요. 그 이메일들에는 현대차 배터리 기술을 무력화시키라는 구체적인 지시사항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심지어 강민호 부장을 제거하는데 성공하면 보너스로 50만 달러를 주겠다는 약속까지 있었어요. 믿을 수 없어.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오전 8시 더욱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윌리엄스 검사 사무실에서 급히 기자회견을 연다는 발표가 나온 거였습니다. 강민호 부장에 대한 모든 혐의를 취하하고 즉시 석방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기자회견에서 윌리엄스 검사의 모습은 며칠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색하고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사과문을 읽었어요. 수사 과정에서 중대한 오류가 있었으며 강민호 부장은 완전히 무고한 피해자라고 인정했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테슬라 측의 반응이었어요. 오후 1시 테슬라 CEO가 직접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제이슨 브라운의 행위는 테슬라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개인적인 범행이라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증거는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테슬라 고위 임원 3명이 이 음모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어 있었고 회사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현대차를 견제하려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거든요. FBI는 테슬라 본사에 대한 전면 수사에 착수한다고 발표했어요. 오후 3시 드디어 강민호 부장이 석방되었습니다. 애틀랜타 연방구치소 앞에는 수많은 기자들이 몰려 있었어요. 엿새 만에 자유의 몸이 된 강민호 부장의 모습은 많이 야위어 보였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강렬했습니다. 그가 기자들 앞에서 한 첫 번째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저를 믿고 끝까지 싸워준 현대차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정말로 우리는 가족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녁 6시 김현수 부장과의 화상회의에서 공식 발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내일부터 미국 내 모든 현대차 공장을 정상 가동한다는 결정이었어요. 엿새간의 길고 어려운 싸움이 드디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데이비드, 우리가 해냈어. 김 부장의 목소리에는 감격이 섞여 있었어요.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글로벌 팀워크가 무엇인지 깨달았거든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라디오에서 뉴스를 들었어요. 현대차의 승리를 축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바로 동료를 끝까지 믿고 지켜낸다는 것의 의미를 깨달은 거였습니다. 일곱째 날 아침 현대차 앨라배마 공장에는 엿새 만에 다시 기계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오전 8시 12,000명의 직원들이 일제히 작업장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생산라인이 재가동되는 순간 직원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본사의 결정에 반발했던 미국 직원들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이제는 자부심과 감동이 섞인 얼굴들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기업의 위기 대응 사례를 넘어서 글로벌 시대 기업 경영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현대차에 대한 글로벌 인식 변화였어요. 브랜드 가치 평가에서 현대차는 20% 상승했고 미국 내 현대차 판매량도 전년 대비 35% 증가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단순히 좋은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현대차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바로 전 세계의 신뢰와 존경이었어요. 한국의 작은 기업이 아니에요. 이제 현대차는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글로벌 리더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감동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